헤라 시음 먼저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음치고 너무 많이 따르는 거 아니에요?
아니, 거품 때문에 그래. 또 스토리 한번 또 갈겨줘야지.
<laughs> 커피 사서 갑니다. 인사해 저기다가. 안녕.
선크림 나 이거밖에 없어. 지수가 준 거. 나 진짜 살 이번엔 절대 안 탈 거야. 진짜 이 악물고 왔다, 이거. 또 살 타면 더럽게 타요.
뒷목 타는 게 진짜.
그니까, 그니까, 그게 진짜 더러워 보인다, 이게 사람이? 나 더 발라야겠다.
그니까 얘 진짜 뒷목이
이게, 이게 진짜 안 씻은 사람처럼 된다고.
어디로 가는 걸까요? 느낌 좋지?
응.
올라가야 되나 봐.
어.
응.
발을 찍어줘.
그래.
위에서 찍는 게
양반다리.
누워, 누워, 누워. 웬일이야?
슬견이 기절하는 거 아니야?
사람들 다
아, 근데 너무 흔들려. 이 면 맛있다.
그러네.
이미 수박 주스는 파리랑 같이 먹었어. 진짜 언니 거에 앉았어, 파리. 나트랑은 처음이라.
포장장 해보자고요.
아, 커피 맛 왜 이래? 안 시원해, 커피가. 저 사람들은 한국 사람들 성격 진짜 급하다고 생각하겠다, 그치?
나 하지 말라다 그랬는데.
어디?
내 머리 지금 요건데 로투스네.
두피? 개 욕할 듯, 속으로.
얼마야?
진짜 어지럽다, 여기 화폐 다니는.
얼마야?
얼마냐면은 우리 오늘 다 돈 다 쓰겠는데?
야, 니가 해.
언니, 우리 돈 왜 이렇게 없어?
십이만, 십일 달러잖아.
우리 돈.
십삼만 원. 십, 뭐가?
우리 공용 무슨 거야? 어떤 거?
그거 허벌볼. 허벌, 허벌. 요즘에 오버립이 유행이잖아.
오버립?
어.
나는 오버립 바른 지 일 년 넘었어.
진짜 너 이거 했어?
나 입술 작잖아. 어머, 안 했네?
나는 그냥 엽떡 묻은 애 같은 거야.
엽떡 묻은 애? 야, 내가 오버립 제대로 해줄게. 내일.
나, 나 내일 안젤리나 졸리처럼 해주라.
맞아.
오케이. 아, 도깨비 인형 준다고?
완전 괜찮네.
니니네. 니니? 니니. N I N I.
아, 날씨 너무 좋아. 너무 행복해. 코코넛 커피.
나는 코코넛 커피 먹어볼래.
나 코코넛.
나도. 코코넛 쓰리 코코넛?
줬어? 어, 다 잘렸어, 사진이. 뜨겁지? 헉, 맛있겠다. 음. 아, 무거운데? 반새우 언제 먹어? 배고파.
두 개만 사고 하나 먹고 싶은 거 하나 고르자.
우와, 나 워터멜론 먹어볼래.
어, 워터멜론도 두 개 한번 사볼까? 맛볼까 서로?
응, 응, 응.
내 대가리 깨지. 이건 체리 프로 체리 체리 체리다. 체리는 별로 것 같지 않냐?
체리는 좀 그렇, 이상할 것 같아.
어.
인공 맛 날.
체리는 진짜 뭔가 체로 채. 야, 김치 너 몇 캔 먹을 거야?
두 캔. 왜?
뭐 살 거야? 그니까 뭐 살지 궁금해. 우유. 어, 있잖아.
아, 피구하고 싶다.
야, 근데 개간다.
짝피구.
난, 난 여왕 피부.
진짜 질린다, 질려. 가자, 집으로 가자. 가자, 가자.
근데 진짜 해가 빨리 지네.
그치, 지금 여섯 시 반인데.
I want to.
아, 여기는 근데 도마뱀이 들어올 그게 아니네.
여기 오, 뭐야?
기모링.
아,
오.
그냥 여기가 우리 방인가?
어, 도마뱀이 있는데?
어, 그러네.
있는데?
애기 도마뱀이야?
귀여워.
같이 자자.
귀여워. 여기 미끼잖아.
어디?
가위가위보. 바로 정해졌네. 이게 운명인 거지.
언니 사랑해. 반신욕화장. 와. 좋은데? 하나, 둘, 셋.
야, 우리 여기서 맨발 벗고 다니기로 했어.
진짜?
잡사봐, 잡사봐.
언니, 언니.
언니, 심한동, 심한동.
<laughs> 크게 크게 조사버려.
아니, 미끄러워서 크게 안 돼. 너무 미끄러워.
야, 망고 짜겠다, 짜겠어.
비벼 먹어.
응. 음. 베트남 남자랑 결혼하자.
사랑합니다.
아, 뭐야. 아, 대박.
사랑하는 다 불어주세요.
오. 야, 나
어디서 샀어, 언니?
주문했지. 주문, 베트남 주문했지.
미쳤어.
이거 베트남어로 생일 축하해래.
너무 귀여워. 아, 미쳤다, 진짜.
빨리 사진 찍어.
야, 뭐 빌지 있냐?
근데 사실 나 내가 처음에 노래 부르면서 울컥했어.
<laughs> 잘해. 야, 빌지 있어, 되지?
아, 우리 떡볶이 시킨 거였어? 치킨이 아니라?
응, 치킨집에서 떡볶이.
음. 치킨집에서 떡볶이였구나. 난 일 화에서 솔직히 볼까 말까 고민했었어. 아, 좀 그렇다 했는데.
야, 나 진짜 수없이 고민했어. 근데 약간 좀 사람 땡기는 거야.
응, 나.
어, 맞아, 맞아.
애들이 그 장벽을 깨래.
응, 응.
이 화만 넘기면 자, 장난, 이 화 마지막 회부터 <gasps> 대박.
그러니까, 그러니까 딱 그 소리더라고, 애들이.
귀여워. 변우석이랑 만약에 사, 사귀면 진짜 여기 창문에 책상을 다 달아놓고 감금할 거야.
핸드폰도 없애버려야 돼.
나 펫티비 그런 거 달 거야, 다.
어, 변호사 자살해?
뭔지 알지?
쟨 더해. 진짜 언니 그 컨셉 아니지?
괜찮됐어, 이거. 이거 봐. 에헤.
갑자기 왜 했어? 근데 일기?
그냥 기록 남겨둘라고. 여긴 구름이 왜 이렇게 예쁘냐? 어. 그래서 이거 보면서 라, 그거
아, 엉타이.
오.
하는 거야. 오. 네. 나 지금 딱 좋아.
뭐가 딱 좋아?
프레시하게 먹어서.
잼을 왜 이렇게 많이 갖고 왔어?
<laughs> 욕심 많다. 근데 너무 달아서 못 먹어.
잼에 밥 비벼 먹어도 되겠어.
<laughs> 너무 많이 먹었어.
언니, 할 거 없어?
없어, 뭐 줘?
과일 좀 하고.
아, 짜증. 아. 야, 과일 어제 그렇게 먹고 또 먹어? 나 과일이 그렇게 질린다.
수박. 언니들은 과일 진짜 안 먹는다.
아유, 이게 뭐야?
난 귤 좋아해, 귤.
귤? 제주도 가야겠네. 와! 야, 저기서 스노클링 대박이다잉.
와.
집중, 집중 공략해주세요. 등, 어깨. 안토이, 아.
완전 유명하다는데?
짠! 얘들아, 사랑해.
귀여워. 뭐야?
사랑해.
고매.
고매?
맛있지?
맛있다? 밥 가져와, 밥, 햇반. 개 맛있는데? 음.
완전 한국에 너무 맛있네. 정말 나 여기 원래 엄청 대기 많이 한대.
아, 진짜? 우리 완전 럭키 비키.
럭키 비키잖아.
진짜 저녁 시간대 오면 되게 많이 하겠다. 날씨가 너무 좋아요.
아주 좋아요.
이 정도면은
배탄수 하면 잠 못 이뤄.
십일만 원 나왔는데?
십일만 원.
다 합쳐서 오천 얼마야?
다 해서?
어.
그치, 한 잔에, 한 잔에.
한 바가지 샀습니다.
진짜 한 바가지다.
근데 개오죠?
이거, 이거 두 개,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오징어 튀김 하나? 오징어 튀김 하나. 우선 이렇게 먼저 시키자. 와, 미쳤다리.
이거지.
일단 다섯 마리씩 먹어. 인정.
음, 굴맛이 나, 껍질에서.
찐대맛.
음! 야, 미쳤다. 오십 마리 샀어, 씨. 껍질 먹어야겠다. 음! 대박 맛있어. 완전 맥주 안주야. 버터 향이.
어우! 버터링이야, 버터링. 스러운. 아이씨, 그거 갖고 가네? 쓰레기 버릴 거?
오.
케찹이 아주 새콤하니 맛있네.
진짜 절대 안 들어가. 이 악물고 찍고 싶을 정도로.
그래?
응.
지비츠도 언니가 언니들이 꽂아주네. 사랑해.
다섯 개 다 꽂는다고?
너무 많지 않냐?
왜? 원래 지비츠 많이 달아야 간지 아니야?
이거 이렇게 할까?
간지?
이거 리본 두 개 할 거였다가?
아니 아니.
얘 저 여기도 달라.
어디?
여기.
<laughs> 그리고 동그라미 크기가 너무 달라.
얘가 좀 반짝반짝한 느낌이 있다?
근데 이거 알겠다, 아는 사람들은.
야, 개, 개티 나는데 이거?
언니 잠옷으로 입어야겠는데?
그래, 잠옷으로 입어야겠다. 저 까만 것도 그냥.
나트랑 그 야시장 근처에서 저녁 먹을까? 어.
아, 세일. 아, 거기 왜 아.
오줌 싸는 거 아니지, 언니?
아, 에바야.
햇반 여기 있는데? 어. 갑시다.
진짜 귀여워.
진짜 귀엽다.
둘이 형제래.
아, 어떻게 알았어? 여...
말했어.
귀여워. 와, 진짜 대박이다.
언니 엄청 발랄해. 목소리 너무 좋아. 근데 진짜 광안리 바이브다, 그치?
음. 안녕.
누룽지맛 안 나는 것 같아. 근데 되게 진해.
맛있어.
진짜 진해. 맛있어. 이제야 커피를 먹는 것 같아. 음, 난 원래 근데 쓴 커피 좋아해서. 근데 여기는 약간 그런 패션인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뭐가?
패션, 패션.
아. 땀도 패션?
우리가 겨울에 약간 반팔 니트를 입듯이 약간 그런 느낌인 거야.
퀄리티 입으면서도 막 짜증나잖아. 이거는 도대체 어느 계절에 입는 거야 하면서 입잖아.
맞아.
이거 두 개. 망고? 망고 한 개.
일 킬로그램 no. 아, 일 킬로그램 한 개? 아. 그 how much is? 육만 동. 삼천 원.
육만 동. 이거 얼만데?
삼천 원.
오! 됐어, 됐어, 됐어.
기가 막힌.
오늘이 제일 더운 것 같아.
그니까.
이때까지 있었어.
그니까. 첫째 아까 그 말했거든?
이거?
응.
다시, 아니, 다시 환불했거든?
수수료 들어?
아니, 안 들어.
개꿀이야. 나 왜 여태 했지? 여태 안 했? 깔 때 입을 옷을
꺼내놔. 맛있는 거 넣어놨어. 근데 원장님은
미쳤어?
베트남 비행 취소하자.
망고만 사기도 그런 거야. 원장님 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아니, 예솔이 거는 내가 어떻게
죽은 거 아니야, 소연 언니? 지금 언니 블러딩이라고.
기대돼. 라지 두 개 살까?
어.
음. 어, 뭐? 어, 너 왜 이렇게 없냐?
진짜 맛있다.
음.
아까워. 길티 중 길티.
맛있다요.
맛있어요.
안녕. 아,
필요해요. 수건 돌리기 아니야?
마사지 끝.
천장에 달라붙어 있었어. 진짜 깜짝
귀여워.
진짜 귀엽다. 이거 귀엽잖아. 아니, 안 가져가도 돼서. <laughs> 너 가자 그러면.
손이라고 하면 알아듣냐?
머리가 만신창이 됐어 그냥. 아. 짭크록스.
얘들아 사랑해.
사랑해.